네, 하뭉PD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시간에 이어 팟빵 채널 개설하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네이버 오디오 클립 채널 개설하는 법 이제 설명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팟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오디오 클립보다는 팟캐스트는 팟빵이 국내에서는 제일 큰 플랫폼입니다. 자, 팟빵 홈에 들어가시면 우측에 회원 가입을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메일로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동의하시고 다음 단계. 자, 이메일, 닉네임, 비밀번호 넣고 본인 인증하시고 다음 단계. 자, 이렇게 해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가입 완료 후에 로그인을 하시고요. 그러면 로그인 된 상태 밑에 보시면 파란색으로 팟빵에서 방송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면 동의함 체크하시고 바로 방송 개설이라는 탭으로 들어옵니다. 자, 여기에서 제 영상 지난번에 그 팟빵 썸네일 만드는 영상이 있지 않습니까? 파워포인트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 스마트폰에서 캔바로 만드는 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정사각 이미지랑 직사각 이미지 두 개를 준비를 하시고요. 녹음 파일을 준비해 두신 상태에서 방송을 개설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팟빵의 방송 썸네일은 정사각 썸네일이에요. 그러면 정사각 썸네일 등록해 주시고 방송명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카테고리, 그 밑에 카테고리 있죠. 그리고 그 밑에 방송 소개 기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썸네일과 이름, 카테고리, 방송 소개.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성인 콘텐츠인지 일반 콘텐츠인지 체크를 하시고, 자, 처음에는 오디오 광고를 사용하지 않으면 체크하시고, 그리고 후원 받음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송 개설하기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고요. 오디오 클립과 다른 점은 오디오 클립은 승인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팟빵은 내가 채널을 만들면 자동으로 노출이 됩니다.
그러면 개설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화면으로 가는데요. 보시면 아까는 방송 개설 탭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방송 관리 탭으로 옮겨갑니다. 그래서 방송 관리에서 어떤 오디오 파일을 올린다든가 수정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방송 관리에 가시면 여기에 에피소드 관리 밑에 방송 정보 관리라고 나옵니다. 이것은 내 채널의 어떤 이름이나 내 채널의 썸네일이나 그 다음에 소개 이런 것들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위에 방송정보 관리 위에 보시면 에피소드 관리가 있는데요. 거기를 클릭을 해주시고 보시면 에피소드 등록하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면 등록 화면으로 나와요. 여기에서 내가 녹음한 오디오 파일을 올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가 일단 오디오 파일 첨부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오디오 파일의 이름, 팟빵에서는 에피소드라고 합니다. 오디오에서는 클립이라고 얘기를 하죠. 오디오 클립에서는 클립이라고 얘기하고 팟빵에서는 이러한 내 오디오 파일 하나하나를 에피소드라고 하는데 에피소드 명을 여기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피소드 썸네일은 직사각이에요. 여기에서 에피소드 썸네일을 등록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에피소드 소개 및 설명, 일반 콘텐츠, 즉시 게재 이렇게 하고 등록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예약 게재를 하고 싶으시면 이 옆에 예약 게재 체크하시고 예약 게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 하시면 이렇게 나오겠죠. 예. 다 완료가 되면 이렇게 에피소드 목록에 보시면 내 오디오 파일이 하나 올라가져 있습니다. 또 만들면 여기에 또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채널 개설하고 그 다음에 에피소드 등록하기까지 팟빵에서 하는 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등록을 하신 다음에 다시 팟빵 홈으로 가셔서 위에 내 에피소드 이름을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런데 등록하자마자 나오는 건 아니고 한 30분에서 한 1시간 정도 후에 등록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이버 오디오 클립과 팟빵 채널 개설과 에피소드 등록하는 법까지 다 설명드렸습니다.